그리고 또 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또 술을 <laughs> 진짜 자주 좋아해요. 그래요. 근데 이제 뭔 이겨내는 다른 게 있나 봐.
네. 뭐 잠깐 다른 얘기지만 말씀을 드리면 술이라고 하는 거가 그냥 다 안 좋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이건 절대 사람마다 다 다른 겁니다.
아, 맞아.
오.
무슨 얘기냐면 술에 세다 약하다.
아유.
이 사람은 술이 강해. 근데 술이 강한 걸 뭘로 생각하느냐? 안 취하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건 사실이 아니거든요. 술을 먹으면 다음날 약간 숨이 가빠. 이런 경우는 알코올 유발성 천식이라는 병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. 술을 먹었는데 다음 날이면 설사를 해.
네.
근데 난 취하지는 않았어. 그럼 이게 술이 강한 걸까요? 아닌 겁니다.
아니지, 아니죠.
내 몸이 알코올이라고 하는 생활 요소에 의해서 노화가 되는 걸 막아줄 수 있는 능력이 내 몸 속에서도 다 다른 거거든요.
어.
근데 나는 술에 견딜 수 있는 능력이 너무 좋은 유전자를 갖고 있어요.
음.
그러면 그 사람은 술이 나한테 안 좋은 게 아니죠. 왜? 술이라고 하는 거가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데 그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에 대해서 나는 견딜 수 있는 힘이 명확하게 있어요. 그러면 술을 마시면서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내 스트레스가 풀림으로써 심리적인 스트레스라는 게 줄어들면 심리적 요소에 의한 노화는 늦춰지겠죠.
맞아. 중요한 거지.
근데 이런 생각을 안 해요.
와.
그렇기 때문에 야, 그건 무조건 나쁜 거야. 근데 그게 너한테 나쁜 거지 나한테 나쁜 건 아닐 수 있거든요.
오.
근데 우리가 다 똑같게 생각을 하고 표준화, 일반화를 시키니까 지금과 같이 일반적인 선입견이라는 게 생기는 겁니다.
음. 어, 근데
노화는 무조건 개별적입니다.
그러니까 아, 뭔가 이렇게 술이 그렇게 무조건적인 노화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오랜만에 명의를 만났는데 예,
오, 너무 좋아.
늘 술이 안 좋다고만 하고.
정말 저는 너무 명의를 만나서 지금 오늘도 저녁에 한 잔이 생각날 정도로. <laughs>